독립기념일 연휴 동안 뉴욕과 뉴저지 일원에 무더위가 기승을 부릴 것으로 보입니다. 연방국립기상청에 따르면 연휴가 시작되는 이 일 뉴욕 지역 낮 최고기온이 화씨 팔십팔 도까지 올라가다 일요일인 삼 일 한 차례 비가 온 뒤 독립기념일인 사 일 다시 구십 도를 넘는 무더운 날씨를 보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뉴저지도 이 일 낮 최고기온이 팔십육 도로 올라가고 사 일에는 구십 도를 웃도는 무더운 날씨가 계속 이어질 전망입니다. 독립기념일 연휴가 끝나는 다음 주 팔 일부터는 백 도를 넘는 본격적인 찜통 더위가 시작될 것으로 예보되고 있습니다. 뉴저지주 해변의 수질이 전국에서 두 번째로 우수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반면 뉴욕 일원의 해변 수질은 중위권에 머물렀습니다. 연방자연보호위원회가 이십구 일 발표한 전국 해변의 수질 평가 보고서에서는 뉴저지는 연방 기준치에 미달한 해변이 이 퍼센트 비율로 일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한 뉴햄프셔에 이어 두 번째로 우수했습니다. 이 보고서는 이천십 년 기준 해변에 포함된 기름과 사람 및 동물의 배설물, 쓰레기와 박테리아 등 오염물질 수치를 기준으로 산출한 결과를 실은 것으로 뉴욕 일원의 오백육십 곳을 포함해 전국 삼천여 개 해변이 검사 대상입니다. 뉴저지는 지난해 박테리아 과다 포함 등으로 백구 개 해변이 폐쇄되는 또는 주의 조치를 받아 전년도 백팔십 개와 비교해 해변 오염이 사십 퍼센트 감소되는 개선 성과를 이뤘습니다. 하지만 뉴저지 오션 카운티의 비치우드 비치 웨스트는 오염물질 포함량이 허용치를 초과하면서 오 년 연속 전국에서 가장 더러운 해변이라는 불명예를 이어가게 됐습니다. 연방정부가 주택 압류 위기에 처한 소유주들에게 최고 오만 달러를 무상 지원합니다. 주택도시개발국은 지난 삼십 일 뉴욕 매사추세츠를 비롯한 스물일곱 개 주에서 긴급 주택 소유주 융자 프로그램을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. 실직과 질병 등에 따른 수입 감소로 압류 위기에 놓인 주택 소유주를 위한 것으로 지원금을 받은 후 같은 집에 살면서 모기지 융자금을 제때 상환하면 해마다 이십 퍼센트씩 탕감을 받으며 오 년 후에는 상환 의무가 모두 사라집니다. 이 조건을 충족시키지 못하더라도 이자 없이 갚으면 됩니다. 주택도시개발국은 총 십억 달러의 예산을 책정했으며 삼만여 명이 혜택을 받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교육부가 전국 대학 등록금 정보를 한눈에 비교할 수 있는 웹사이트를 개설했습니다. 지난 삼십 일 공개된 칼리지 코스트는 등록금이 가장 비싼 곳과 가장 저렴한 곳, 인상률이 가장 높은 학교 등 정보를 제공합니다. 이 자료에 따르면 전국에서 등록금이 가장 비싼 공립대는 펜실베니아 주립대로 등록금이 만 사천사백십육 달러에 달합니다. 뉴저지 공대도 만 이천팔백오십육 달러로 오 위를 기록했습니다. 반면 등록금이 가장 저렴한 공립대는 캔자스주 해스켈 인디언 네이션 대학으로 사백삼십 달러입니다. 공립대 전국 평균 등록금은 육천삼백구십칠 달러입니다. 한편 뉴욕 지역 사립대학의 경우 상당수가 등록금이 비싼 대학으로 꼽혔습니다.